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상당히 좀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자, 한 거의 뭐 3개월 정도 기간이 지난 것 같네요. 3개월 동안은 거의 삽질에 정말 연속이었습니다. 삽질은 너무 힘듭니다. 하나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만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남들이 만들어 놓은 것들의 특성을 다 익혀야 되고 하다 보니까 너무나 어려운 부분들, 그리고 자기와의 싸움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요, 우리가 지난 영상까지 해서 시놀로지 NAS에 Docker를 설치하고 Docker 안에다가 hestiacp라는 걸 설치를 했었죠. hestiacp는 호스팅 업체에서 쓰는 호스팅 컨트롤 패널입니다. 자동으로 우리가 어떤 웹 호스팅을 해준다든지 서버 호스팅을 해줄 때 각 계정을 만들고 도메인을 세팅을 해주고 메일을 세팅해주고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 어떤 형태가 바로 hestiacp라는 거고, 이번 영상도 마찬가지 이제 hestiacp에 대한 내용 중에서 한 가지를 우리 구독자님께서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그냥 간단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알고 봤더니 엄청나게 시간을 잡아먹었습니다. hestiacp를 쭉 세팅을 하면요, hestiacp 화면이 다음과 같은 화면이죠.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입니다. 이 화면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보면 뭐 웹 서버도 구축할 수 있고 DNS 서버, 메일 서버 다 세팅을 할 수가 있죠. 데이터베이스 서버까지. 근데 이제 이거를 직접 사용해 보신 분께서 뭘 하냐면 이 Docker 컨테이너 안에 생성된 이 계정들, 다음과 같이 저는 sinsung21, sinsung22라는 계정을 만들어줘. 이 계정한테 쿼터량을, 디스크량을 제한을 이렇게 하는 방법이 없냐라는 걸 문의를 해 오신 겁니다. 바로 disk quota죠. 그러니까 A라는 사람한테 호스팅을 500메가를 해주고 B라는 사람한테 호스팅을 1기가를 해준다. 이런 어떤 형태로 디스크 양을 제한을 해줘야만이, 그래야만이 내 서버를 무한히 이렇게 쓸 수 없게끔 되는 형태가 되지고, 그 용량이 넘어갔었을 때는 아예 파일 업로드나 이런 것들이 안 되게끔 해놔야, 그래야 내가 서버 관리를 쭉 이렇게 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실질적으로 hestiacp 내에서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세팅만 해주면 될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왜 안 되냐? 더더욱이 우리는 어디에다가 이걸 세팅한 겁니까? 일반 서버도 아니고 그냥 우분투 서버나 우리가 PC에다가 뭐 PC 서버 하면 PC에다가 우분투를 설치하고 PC에다가 데비안을 설치해서 이렇게 세팅하는 그런 PC 서버 이런 것들을 우리가 local 어떻게 보면 서버라고 그럽니다. 메인 서버. 근데 우리는 거기에다가 하는 거는 쉬워요. 그냥 etc 디렉토리에 있는 fstab에다가 그 파일을 오픈해서 거기다가 쿼터 설정만 지정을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거든요. Docker거든요. 아니, 이거는 시놀로지 NAS거든요. 시놀로지 NAS 서버는 일반 우분투 서버하고는 틀립니다. 자기네들이 지원해주는 패키지 센터 이 패키지 이외에는 탑재를 하는 게 안 되잖아요, 잘. 그쵸? 그래서 타 회사에서 만든 거라든지 다른 사람이 만든 패키지를 탑재를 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반 리눅스 명령하고 달리 시놀로지 NAS만의 명령어를 쓰게끔 돼 있기 때문에 더 복잡했던 거죠. 아무튼 각설을 하고요. 이렇게 그런 어떤 패키지와의 그런 다른 타 회사의 패키지와의 호환이 떨어지는 부분 때문에 우리는 시놀로지 NAS 서버에다가 Docker를 탑재를 하고 Docker 안에다가 컨테이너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우분투도 깔고 데비안도 깔고 testing을 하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 그렇게 해서 hestiacp를 깔아서 testing을 했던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local 서버가 아닌 가상 서버이다 보니까 거기까지에 들어와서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와서 Docker로 들어와서 Docker 안에서 컨테이너로 들어와서 컨테이너에 있는 사용자 계정이 말 그대로 hestiacp하고 연동이 돼야 되니까 그게 아무리 영상을 찾아봐도 없습니다. 구글링을 해봐도 나와 있는 게 없고요. 오늘은 이 Docker 컨테이너 안에 있는 hestiacp 또 그 안에 있는 계정의 디스크 사용량을 제한하는 그 부분들을 쭉 보여드릴게요. 이미 저는 세팅을 다 해놨기 때문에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세팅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과정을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쭉 영상으로 해서 하나하나 세팅하는 방법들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알아내는 데까지는 3개월이 걸렸는데 알고 나니까 또 1분 거리도 안 되는 게 바로 이런 서버의 세팅 과정입니다. 그래서 죽으라고 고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좀이라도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그러면 작동 여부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작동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hestiacp에서 쿼터 설정을 어떤 메뉴에서 지정을 해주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 hestiacp 메인 화면에 들어와서 설정 부분 config 부분이죠. Config 부분에 plugins를 보셔야 됩니다. 여기 plugins의 File System Disk Quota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yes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제가 제 영상을 보셨다면 아마 처음에 hestiacp 설치할 때 이게 no로 되어 있을 거예요. 저는 disk quota는 생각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이 이거 갖고 호스팅을 이렇게 해주다 보니까 이런 문제점이 있다 해서 요거를 disk quota를 yes에서 no에서 yes로 바꾸려 했더니 시놀로지 NAS의 메인 운영체제인 데비안 계열의 NAS 그런 어떤 리눅스의 그런 어떤 형태, 운영체제 형태와 모듈이 안 맞는 부분들이 생겨서 에러가 나오는 부분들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재설치를 할 때 disk quota의 옵션을 yes로 주게 되면 세팅이 가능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기설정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부득이하게 데이터를 백업을 받고 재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번 더 체크해야 될 게 다음과 같이 config 부분에 config 서버 부분에가 plugins 부분에가 File System Disk Quota가 yes로 되어 있는가를 먼저 봐라. 그리고 메인 화면에서 user 쪽 들어가게 되면 user 쪽에 edit user 밑에가 packages라고 있습니다. 이 packages에서 우리가 쿼터에 관련된 설정을 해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쿼터 1기가, 2기가, 3기가짜리의 패키지를 만들어 놨습니다. Edit package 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쿼터를 줄 수 있게끔 되죠. 패키지명, 쿼터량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 두 가지를 세팅을 해주면 hestiacp에서 두 가지 세팅해 준 것을 연동을 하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네, 지금 시놀로지 NAS 서버에 이 hestiacp 컨테이너에서 다음과 같이 이 hestiacp라는 프로그램과 연동되어서 디스크량이 제한이 걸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부분을 다음과 같이 패키지를 만들어 줬죠. 제가 3개 패키지 1기가, 2기가, 3기가를 만들어 놨습니다. 3기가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어디에다 적용을 해줘야 되냐면 계정의 디스크량을 제한을 하기 때문에 계정에서 그거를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저는 계정을 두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신성 21 계정과 신성 22 계정과. 자, 신성 21 계정의 연필 모양의 편집 메뉴로 들어가서 쭉 밑으로 들어가서 보게 되면요. 자, 여기 보면 패키지가 여러분들은 패키지가 디폴트로 save가 되어 있을 겁니다.
디폴트로요. 뭐 신성 22도 한번 가서 봐볼게요. 제가 확인하기 위해서, testing하기 위해서 패키지들을 2기가와 1기가로 save를 시켜놨네요. 자, 이게 다 디폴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디폴트로 되어 있고 디스크 제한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걸 눈으로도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뭐 눈으로 확인이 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뭐 FileZilla나 이런 걸 통해서 업로드를 쭉 시켜보면 알겠죠. 그죠? 예. 근데 이제 그럴 필요 없이 우리가 터미널을 통해서 Xshell을 통해서 내 NAS 서버로 접근을 합니다. 자, Xshell을 통해 갖고 NAS 서버에 접근하는 거 여러분들 이건 제 영상 보셨다면 여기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여기가 지금 제 NAS 서버에 접근한 상태 main root 상태고요. 여기는 시놀로지 NAS 서버의 위치가 됩니다. 근데 우리는 시놀로지 NAS 서버의 위치에다가 쿼터를 설정하는 게 아니라 어디에다 합니까? 이 Docker container hestia CP라는 CP 서버라는 이 Docker container 안에 있는 계정에다가 쿼터를 설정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려면 어떻게 합니까? 시놀로지 NAS 상태가 아닌 Docker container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게 들어가는 명령이 docker exec it 옵션을 주고 hestiacp 서버 명 준 다음에, 컨테이너 명이죠. 컨테이너 명 준 다음에 bash에서 들어가게 되면 프롬프트가 바뀝니다. 자, 이 상태는 뭐냐? Docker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온 겁니다. 자, 이 프롬프트하고 좀 틀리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각각의 계정들입니다. 그 계정들은 어디에 있냐면 홈이라는 디렉토리가 있겠죠. 여기에 제 신성 21, 22가 있죠. 저는 이미 이제 쿼터를 설정을 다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A quota 그룹과 A quota user가 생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는 우리가 쿼터의 명령어 서너 가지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명령이 쿼터, 그 다음에 quota on, quota off, 그 다음에 뭐 rep quota, ed quota, 그 다음에 quota check, 이 정도까지만 알면 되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쿼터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냐, 전체를 보여달라 하는 명령이 있습니다. 그게 report quota라 해가지고 rep quota 다시 A 하면은 모든 계정들의 쿼터 설정 현황을 보여달라 이 뜻입니다. 여기야 지금 현재 보면요, 신성 22, 21이 보이죠. 그 외에 다른 어떤 그런 어떤 사용자 뭐 계정들에 해당하는 양들도 보이고요. 자, 일단 신성 21과 22는 우리가 어디에서 만들어 놓은 거냐?
hestiacp 컨트롤 패널에서 만들어 놓은 거죠. 자, 이 안에가 현재 얘 두 개가 52바이트, 52바이트를 쓰고 있다 하고요. 여기에 soft hard 요 두 개가 이제 디스크 제한이 걸리게 됩니다. 지금 00200으로 되어 있는 건 디스크 제한이 안 걸려 있다, 무제한으로 쓸 수 있다 그 뜻입니다. 자, 그거를 연동되는 과정을 눈으로 볼 수 있게끔 해드린다고 그랬죠. 자, 신성 21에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패키지에서 우리가 1, 2, 3기가라는 패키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신성 21을요, 제가 1기가 디스크 쿼터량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주냐면 계정 안에 들어보셔서 계정 안에 패키지라고 돼 있죠. 여기 패키지. 이 부분을 쿼터 1기가로 변경을 해주고 저장 이렇게 해주면 끝나는 겁니다. 자, Advanced 옵션에서요, SSH access에서 bash로 해놔야 FTP로 접속이 되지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으면요, 일단은 쿼타가 1기가로 지정을 디스크 제한을 해줬다 하는 걸 여기서 볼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다시 이 상태에서 REP quota를 치고 다시 A를 치게 되면요, 1기가로 적용이 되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soft하고 hard 타입의 1기가가 지정이 되면 이 신성 21이라는 계정은 앞으로 1기가까지 밖에는 파일을 업로드를 할 수가 없는 형태가 됩니다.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시놀로지 NAS 서버 안에 Docker를 만들고 설치하고 Docker 컨테이너 안에 hestiacp를 세팅을 했고요. 그 hestiacp 메인 프로그램에서 다음과 같이 packages를 만들고 그 packages를 user 계정에다가 적용을 해줄 때 1기가 패키지로 세팅을 했더니 다음과 같이 쿼터량이 지정이 정상적으로 되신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의 경우 요거를요 2기가로 바꾸게 되고 save를 시키게 되면, 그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REP quota A 2기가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A라는 사용자는 2기가를 줬고요. B라는 사용자가 신성 22니까요. 신성 22라는 사용자의 또 편집 메뉴로 들어가서 이 사람의 기본 패키지는 3기가를 주겠다. 이렇게요. 그리고 나서 save를 해주게 되면 예, 이제 이거는 3기가로 적용이 되지겠죠. 또한 FTP 접속하기 위해서는 SSH를 access를 bash로 해주고 save를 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터미널로 들어와서 REP quota 다시 A를 치게 되면 다음과 같이 3기가, 2기가로 지정이 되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성 22를 아니 3기가 아니라 그냥 1기가만 주자. 이렇게 한다면 여기에 패키지 쿼터만 save 1기가로 바꿔주고 나면 자동으로 말 그대로 디스크 hestiacp docker container 안에 있는 hestiacp 그 부분에 다음과 같이 쿼터량이 지정이 정상적으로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요 부분들까지만 정상적으로 지금 이제 세팅이 완료됐다 하는 걸 보여드린다고 그랬죠. 요 부분까지 설명을 드리고 다음부터 제가 하나씩 하나씩 세팅해 왔던 과정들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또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기가, 2기가까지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신성 22로 접근해서요, 파일 업로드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FileZilla를 통해 가지고 파일 업로드를 할 겁니다, 제가. 그러면 신성 22, 신성 21 두 개가 있는데요. 신성 21이 몇 기가입니까? 아, 옆에 있네요. 2기가로 되어 있죠. 여기는 1기가. 1기가 갖고 테스트 해볼게요. 신성 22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접속이 되셨죠? 자, 신성 22는 디스크 제한을 1기가로 줬다고 되어 있죠. 1기가로 줬기 때문에 여기다가 1기가 이상짜리를 전송을 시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전송이 에러 나오게 됩니다. 전송이 다 안 돼버리게 됩니다. 자, 22는 1기가니까 1기가까지 지가 열심히 하겠죠. 근데 1기가가 딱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오류가 떨어지면서 다음과 같이 뭐 대상 파일이 이미 존재합니다. 자, 1기가까지만 존재해버리죠. 예, 1기가까지만 존재해버리게 되고요. 그리고는 더 이상은 전송이 안 되집니다. 어떤 용량도 전송이 안 되지게 되죠. 예, 0바이트로 돼버리죠. 자, 그리고 여기 REP quota 다시 보면요, 이미 사용량이 꽉 찼다 이렇게 나오게 되죠. 다음과 같이요. 그래서 신성 22는 또 2기가고 2기가는 또 마찬가지로 안 되는 형태가 되고요. 이렇게 시놀로지 NAS 서버에 docker container 안에다가 컨테이너에 hestiacp를 설치하고 그 hestiacp 안에 있는 계정에다가 우리가 디스크량을 제한을 줄 수 있다. 그죠? 이렇게 적은 용량들은 다 전송을 시킬 수가 있죠. 하지만 1기가 넘어가면은 전송이 안 된다는 사실, 이렇게 쭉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자, 이 과정을 다음 시간부터는요, 하나하나 되집어서 여러분들한테 세팅해 나가는 과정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아마 서너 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알고 나면 1분 거리도 안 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할 거고요. 이 영상이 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회원가입, 또 후원 많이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